이 이야기는 <clears throat> 네, 어느 특별할 것 없는 작은 시골에서 시작합니다. 아주 평범한 장소죠. 사람들도 보통의 사람들입니다. 놀라울 일이 없는 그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. 퍼는 어느 날 밤 잠에서 깹니다. 그리고 창밖을 보죠. 창밖에는 아빠가 도끼를 들고 헛가위로 가고 있었어요. 퍼는 아빠에게 쫓아갔습니다. 아빠를 잡으며 아빠! 어디를 가시는 거예요? 농장에. 그런데 도끼를 왜 들고 가세요? 어젯밤 돼지들이 새끼를 낳았단다. 그 중에 한 마리가 문열이거든. 문열이는 작고 약해서 곧 죽게 돼. 새끼 돼지를 죽이신다고요? 퍼는 아빠를 쫓아갔습니다. 쫓아갔습니다. 잡아주세요. 없앤다고요? 그럼 죽인다는 거예요? 아는 눈동자 작기 때문에요?
미국에서 하세요.
물론 아니지. 하지만 그냥 둔다면 그 돼지는 죽게 될 거야. 제가 키울게요. 제가 할 수 있어요. 자, 퍼는 나와서 돼지를 정성껏 돌봤습니다. 매일 젖병에 우유를 넣어서 먹였고요. 그리고 목욕도 매일 시켰습니다.